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네, 오늘 연중 제21주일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늘 행복하시고 주님 안에서 기쁜 생활이 되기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우리 견진성사를 준비하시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이제 한 달 남으셨죠? 한 달 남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여러분들의 얼굴이 어떻게 보이는 것 같습니까? 잘 모르시죠? 영적으로 촉망스럽게 보여요. 처음 견진교리 하기 전하고 지금하고 딱 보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영적으로 눈이 반짝반짝반짝 빛나요. 성가를 부를 때라든지 전례에 참여할 때라든지 아주 적극적으로 눈망울이 초롱초롱한 그러한 모습, 영적으로 굉장히 촉망스럽게 보입니다. 자, 우리 받아들인 예식하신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이제 처음 성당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천주교에서 한번 신앙생활 해보겠다 다짐하고 들어왔어요. 받아들인 예식할 때 어떤 자매님들은 두려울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까지 살았던 삶의 패턴에서 벗어나가지고 이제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이 두려움은 세례받을 때 기쁨으로 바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그런 그것들은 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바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무슨 말 아셨죠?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자, 오늘 강론은 주님의 말씀으로 삶의 유익함을 얻으며 살자는 주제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한 가지 우스운 얘기를 한 가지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매주 수요일 밤 저녁 8시 15분에 TVN이라고 하는 방송 있죠. TVN이라고 하는 방송. 이 프로그램 뭘까요? 이게 TVN에서 여러분 국민 MC가 누굽니까? 국민 MC. 그렇죠. 유재석. 유재석하고 그 다음에 인기 개그우맨 누구? 조세호. 그렇죠. 잘하시네. <laughs> 그래. 유재석과 조세호가 이러저런 사람들을 불러놓고 이야기를 나누는 오락 프로그램입니다. 오락 프로그램. 이 오락 프로그램인데 9개월 전에 어떤 것을 방송했느냐 하면 이 두 사람은요, 스튜디오에서도 <clears throat> 대담을 하지만 직접 밖으로 나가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근데 요번인 경우는 <clears throat> 그 어린이 놀이터에 가가지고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여자 어린이 2명을 불러놓고는 유재석과 그 조세호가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렇게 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막 하다가 유재석이 여자 어린이, 한 6학년쯤 되는 여자 어린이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보느냐면, 잔소리와 조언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잔소리는 뭡니까? 뭔가 알죠? 아는데 이 어린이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 어린이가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 아주 짧고 간결하게 대답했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어요. 뭐라고 대답했느냐? 잔소리는 왠지 모르게 기분 나쁜데, 잔소리는, 충고, 조언은 뭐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까? 충고는 더 기분 나빠요. 그러니까 이 잔소리는 왠지 기분 나빠 들으니까. 근데 이 조언, 충고는 어떻다고요? 더 기분 나빠. 이 어린이의 대답입니다. 그런데 저도 그 유재석이가 그 얘기를 듣고는 파한대소를 했습니다. 근데 저도 갑자기 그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웃음이 나온 그 가운데 저의 마음 안에는 이게 어린이의 마음만일까? 우리들도 마찬가지. 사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서 잔소리를 듣거나 조언을 듣고 기분이 좋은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잔소리는 참 기분이 좋아. 나는 들어야 돼. 기분이 좋은 사람이 없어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아요. 누구나가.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잔소리나 조언이나 충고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봤습니다마는 결정적인 이유 하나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이유 하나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사람은 누구나 연령에 상관없이 자기가 잘 살든 못 살든 알게 모르게 자기의 삶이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누구나가. 우리가 봤을 때는 저 사람은 제대로 살아야 되는데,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리고 저 사람은 저렇게 신앙생활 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그 사람은 그렇게 판단하지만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부족해도 자기의 삶만큼은 자기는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누군가가 나에게 나의 삶, 생활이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감정적으로 거부감을 갖게 돼요. 거부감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 가족끼리라도 아니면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도 적어도 이 잔소리와 충고, 조언은 매우 조심스럽게, 매우 조심스럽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간혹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 감정에 따라 가지고 이야기를 하죠. 내가 본 거, 내가 느낀 거, 내가 들은 것을 가지고 그 사람 판단하고 그 모습을 이게 판단해가지고 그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너는 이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죠. 그건 결국 뭡니까? 그 사람을 위한 겁니까? 나를 위한 겁니까? 나의 감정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나의 감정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은 느낌의 존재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나와 대화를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얼굴과 그 사람의 말투를 보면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누구나가 느껴요. 그러다 보면은 그 사람은 좋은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나에게 잔소리로 들리게 되고, 그러면 우리는 속으로 어떻습니까? 어린이인 경우는 기분 나빠요 하지만 성인인 경우는 어떻습니까? 내 삶에 개입하지 마. 너나 잘 살아. 어? 이렇게 정리해버리는 겁니다. 더 이상 내 영역 안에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아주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지금의 삶에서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려면, 지금의 삶보다 조금 더 나은 삶으로 나가려면 적어도 나를 위해서 진정성 있게 하는 잔소리와 조언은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 합니까? 안 들여야 합니까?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는 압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잔소리나 조언을 할 때 정말 나를 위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자기 감정에서 한 건지 우리는 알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정말 저 사람은 나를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라는 느낌이 오면 마음 한켠에서는 나를 지키려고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이것을 누르고 그 조언을 받아들여야 돼요. 받아들이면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지금보다는 뭔가 차원이 다른 삶으로 넘어가요. <coughs> 그런데 이 조언이라고 하는 것이 적어도 주님의 말씀이면 어떨까요? 주님의 말씀이면 차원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요, 그 자체로 진리입니다. 오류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삶의 완전한 거울입니다. 그렇죠? 이 주님의 말씀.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을 들어도 때로는 마음이 움츠러들 때가 있어요. 구약의 예언자들의 말이라든지 구약의 이야기를 들으면은 이게 마음이 움츠러들기도 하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지만 어떤 때는 내 삶을, 내가 살아왔던 삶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듯이 들리기도 해요. 그렇더라도 이게 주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이 진리 자체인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설령 내가 받아들이기 힘들더라도 용기를 내어 믿는 마음으로 그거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삶이 거듭날 수가 있어요. 은총의 발판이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에 대해서 확인해 주는 겁니다. 자, 오늘 제1독서를 읽었는데요. 1독서에 누가 나옵니까? 누가 이 얘기를 합니까? 오늘 제1독서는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하는데 여호수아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생을 다 마지막 자락에 남길 때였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을 남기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에 모이라고 하느냐면 스켐이라고 하면 예루살렘이 남쪽이고 나자렛이 북쪽이라고 하면 그 예루살렘과 남쪽 그 사이에 사마리아라고 하는 이방인이 지역인데 그 사마리아에 있는 조그마한 마을 스켐이라고 하는 그곳에 다 모이라고 합니다. 12지파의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이라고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죠? 그 모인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지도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원로들도 있을 것이고 판관들도 있을 것이고 그들은 앞으로 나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 앞에 딱 세운 다음에 이제 그들 앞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당신들은, 너희들은 이방신을 섬기든 하느님을 섬기든 선택하라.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단어가 뭐냐면 섬기다라는 단어예요. 섬기다. 자, 섬기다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 어떤 단어입니까? 누군가를 이렇게 숭배하고 누군가를 잘 이렇게 보살피고 뭐 그런 것이 섬기다라고 하는 일반적인 뜻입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섬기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구약에서는 아바드라는 말은 예배하다라는 뜻이에요. 예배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사를 드리죠? 예배하는 거 아닙니까? 미사 전례를 드리는 거. 그런데 여러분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듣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미사를 드리죠? 미사를 드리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 들은 내용을 가지고 삶으로 살아가는 것. 이런 거죠. 섬기다라는 뜻이 바로 그런 겁니다. 섬기다라는 말은 무엇이라고요? 첫 번째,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들은 말씀을 따라가지고 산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섬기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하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 목소리로 이방신을 섬기려고 주님을 저버리지 않고 앞으로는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앞으로는 주님의 말씀만 듣고 살아가겠습니다. 믿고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이 달라지죠. 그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에 질서가 없었어요. 때로는 우상숭배도 하고 때로는 탐욕에 젖고, 그러니까 주님을 섬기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질서가 없게 돼버리는 겁니다. 삶의 질서가 안 잡혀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옳지 않은지가 구분이 안 돼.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이 사람들이 이제 따른 후부터는 삶의 질서가 딱 잡히고 마음이 다 새롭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그 전에 선택받은 백성으로 다시 거듭나는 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coughs> 우리가 섬기면 우리는 축복받은 삶의 길로 다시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이에 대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되새겨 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복음이 나왔는데요. 오늘 복음이 있기 전에 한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어떤 배경이 있었을까요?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병이어 기적이 있었어요. 오병이어 기적이 뭡니까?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를 가지고 5천 명을 먹인 그거죠. 그런데 그때 5천 명을 먹일 때 거기에 수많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는 도저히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기적이죠. 그 기적을 그 사람들이 다 봤던 겁니다. 그 오병이어 기적이 끝나니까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집에 돌아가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저 예수님 따라야 돼. 저 예수님 따라가면은 이 오병이어 기적보다도 더 놀라운 표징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지금보다는 나은 현세적인 축복을 얻을 거야. 그런 어떤 현세적인 것 기대를 가지고 따르죠. 그래서 제자들도 그렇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런 마음으로 따르다가 가파르나움 가던 중에 예수님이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뜬금없이 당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뭐라고요? 생명의 빵이다. 당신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그 생명의 빵은 당신의 뭐라고요? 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얘기를 딱 들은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여기 그 따랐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유다인들 아닙니까? 유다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크게 큰 죄는 뭐냐면 하느님은 한 분이신데 하느님이라고 자처하는 것을 가장 큰 죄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겁니다. 하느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따랐던 사람들이 흥분하는 거예요. 뒤에서 수근수근수근 막 거리고 그런 겁니다. 여기다가 빵은 빵인데 그 빵을 뭐라고요? 살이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 살을 먹을 수 있느냐? 이렇게 흥분하면서 아예 길을 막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인간으로 삶을 살아가는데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인 겁니다. 내 생각을 뒤집어 놓고 봤을 때 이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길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어떻습니까? 길을 막아버리고는 떠나는 거예요. 떠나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떠나죠. 제자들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제자들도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은요, 12제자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의 제자 하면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다 제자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 제자들도 하나씩 하나씩 다 떠납니다. 다 떠납니다. 듣기 싫은 거예요. 거북한 거예요. 이제 누가 남았습니까? 예수님과 12제자만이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12제자에게 또 물어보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도 지금 여기에서 다른 곳으로 가고 싶으냐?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런 뜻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뜻보다는 그 안에 함의적인 내용이 있는 겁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 말은 이런 겁니다. 너희도 내 말을 듣기 싫으냐? 이런 얘기죠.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나서죠. 베드로가 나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은 영원한 생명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고백하는 거예요. 이 영원한 생명의 말씀, 영원한 생명이라 말씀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을 가져다주는 유일한 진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 주님의 말씀을 살면 우리는 그러한 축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복음이 끝나는 거죠. 자, 이 말씀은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이런 주님의 말씀을 섬기며 살면 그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의 은총으로 가득한 유익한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근본 한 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진정 축복된 삶을 살기를 바라십니까? 그러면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깊이 받아들이며 살 수 있도록 합시다. 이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여러분은 주님 보시기에 좋은 신앙의 길로 들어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신앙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